공장인데 페인트가 날렸다 이겁니다. 직원이 차에 대한 카바를 씌우고 했어야 되는데 회사 차는 스물일곱 대, 벽돌 공장 거기는 네 대, 서른한 대 정도가 차들이 다 엉망이 된 거죠. 자, 이 이사님 움직이시고 김 이사님은 우리 갑시다.
그러면 이거 나오면 그냥.
아, 야, 고객님. 아유, 예, 예, 예. 너무 많이 기다리게 하고 자꾸 전화 주시게 하네요. 네, 예. 지금 외부 지금 거의 끝나가거든요. 그러면 제가 보기엔
대표님, 어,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네. 지금 좀 안타까운 일이에요. 김포의 공장지대인데 거기에 그 건물에 페인트를 하다가 바람에 날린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장에 그 삼십 대 가까이 페인트가 묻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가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작업, 저기 사고 현장이 저쪽이고요. 저쪽에서 페인트를 칠하다가 페인트가 날려가지고 이쪽이 지금 다 차들이 그 유리고, 어, 몸체고 다 엉망이 된 상태입니다.
둘러보면
지금
여기 전부 그런 듯합니다. 전부.
예, 전부가 다, 어, 페인트가 날렸기 때문에 작업량이 많습니다. 생각보다는.
어, 이거 어떻게 작업 진행하실 거예요?
일단 먼저 계약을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하고 그래서 저희 매장으로 전체 차 삼십 대를 저까지 세 명이서 계속 날르다가 하면은 아마 이, 삼 일 정도 걸리면은 완벽하게, 어, 모든 걸 다 정상적으로 해드릴 수 있게, 예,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차 표면이 엄청 꺼끌꺼끌합니다. 이게 햇빛에 오랫동안 이렇게 눌어붙으면은 작업성이 아주 힘들어지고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 빠른 시간에 작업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은 윈도우 브러쉬를 쓰게 되는데 앞에 유리에 그 페인트 자국 때문에 윈도우 브러쉬에 윈도우 브러쉬 고무 부분이 손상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교체를 해드려야 될지 어떻게 될지 아직 판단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원칙적으로 심한 경우에는 교체를 해드려야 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 삼십 대를 정확하게는 서른한 대인데 이걸 얼마만큼 빨리 신속하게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느냐, 그게 가장 관건인데 기존 스케줄에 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작업을 해야 되고 또 햇빛이 이렇게 강해지면은 날씨가 그러면 작업성이 훨씬, 어, 작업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빨리 조직적으로 진행하는 거, 그게 기술인 것 같습니다. 지금 벽돌 공장에서 차 스포티지를 픽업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내일 아침에 첫 번째로 작업을 해서 처음에 외부 디테일링 세차 들어가고 버블폼 들어간 다음에 유리와 몸체에 페인트 제거를 한 다음에 유막 제거 발수 코팅 들어가고 고체 왁스 코팅까지 해서 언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누구도 모르게 원상태로 차량을 돌려놓는 것, 그것이 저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계속 하품을, 하품을 하시는데 <laughs> 괜찮으세요?
어제 페인트 날림 차량 서른한 대에 대한, 어, 기본 가격하고 처리 방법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식구들끼리 의논을 나눴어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뭐 페인트 사장님하고 계약 내용을 조율하고 그 다음에 다시 고객들과도 음, 어디까지 해드릴 수 있, 있는지 서비스 범위도 조율을 하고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많은 일들이 오늘 있었죠.
페인트 사장님은 만족하셨대요?
음, 만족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어, 사실은 커버를 다 해드려야 되거든요. 고객님의 요구는 다양한데 페인트 사장님이 해줄 수 있는 요구사항이 없어요. 저희가 대신 최대한 그 사장님을 보호해야 돼, 해야 되는 거죠.
좋은 조건으로 해드렸잖아요.
저렴하게, 저렴하게 해드려야 되고, 또 하나 제대로 일을 해드려야죠. 아니 뭐 누구는 뭐 순간적으로 뭐 큰 돈을 벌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살아보면 그게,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꾸준하게 고객님들이 찾아주시는 거, 이게 감사한 거지. 거기서 뭐 어떻게 더 해가지고 기교를 부려서 돈을 더 벌고 그거 잘 안 되고 그렇게 되지도 않고 고객님이 먼저 알아보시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